들도 아마 상당히 민망했을 것 같아요. 더군다나 이재명 대표가 그 자리에 참석했다는 거 아니겠어요?
네.
그런데 이재명 대표보다 어찌 보면 범죄 혐의나 이런 것들이 조금 덜한 사람들의 그 어떤 출마 문제를 그 자리에서 얘기를 하면 그게 뭐 이재명 대표는 과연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 그 얘기를 해가면서 아, 내 얘기가 아니니까 괜찮다? 그 혐의는 다 비슷한 얘기고 오히려 혐의는 본인이 더 중하잖아요.
네.
이런 점 때문에 이 모임이 뭐, 뭐 대개 이런 식의 밀실공천 얘기는 총선 때마다 나오는 얘기이긴 합니다만은 지금 이재명 대표의 경우에는 본인한테 지금 그 본인이 안고 있는 사법 리스크가 워낙 많기 때문에 지금 저 자리에서는 그 적어도 본인이 빠진 상태에서 다른 사람들끼리 논의를 한다면 몰라도 본인이 있는 상태에서 저 얘기를 하면 그 안에 있는 그 참석자들도 뭐 좀 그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까요? 이런 점 때문에 저는 민주당에 일정한 그 공천 배제를 하더라도 사실은 승복할 수 있는 그 의원들도 꽤 있습니다. 어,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워낙 공천 배제의 여러 가지 그 거미줄같이 이렇게 엮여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아니 이재명 대표는 되는데 왜 나는 안 되는 거야? 나는 뭐 사실은 돈 봉투만 해도 수사도 아직 조사도 안 받았습니다. 그 사람들.
그렇습니다.
그렇죠? 조사받은 사람이 뭐 한 서너 명밖에 안 돼요.
예.
그럼 열대여섯 명 정도가 아직 조사조차 안 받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인데 그 사람들한테 이재명 대표가 전화를 해서 뭐 이러, 이러쿵저러쿵 얘기하는 걸 그 사람들이 과연 승복할 수가 있겠습니까?
네.
그런 점으로 본다면 저는 이재명 대표의 문제에 딱 걸려가지고 이 밀실공천 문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기준, 명분 이런 것들이 다 흔들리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가 이게 무슨 그 결단을 하기 전에는 이 문제는 계속해서 시달릴 수밖에 없는 숙제다 이렇게 봅니다.
지금 최 의원님께서.